이게 좀 슬픈 얘기입니다. 이게 기사를 보고 상당히 좀 가슴이 아팠는데 얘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케냐의 어떤 그 마라톤의 현재 어두운 부분, 도핑의 실태를 고발한 뉴욕타임즈의 기사가 떴습니다. 사실 이 기사는 제가 한 1년 정도 전에 BBC인가 하여튼 그 다른 해외 외신을 통해서 정보를 접했습니다. 근데 이런 정보가 우리나라에는 따로 뭐 번역돼서 기사가 올라오진 않아요. 해외에만 뜨는데 특집 기사거든요. 그래서 이거 뭐 뉴욕타임즈 뭐 가입하고 뭐 이렇게 해야 볼 수 있는 그런 기사예요. 돈을 내시거나. 아무튼 근데 그 기사 내용을 제가 좀 정리해가지고 좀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그 케냐에 있는 선수, 마라톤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이 선수가 이제 매일 새벽이 되면은, 매일 아침 새벽보다 더 빠른 시간이 되면은 케냐에 있는 이텐이라는 곳, 이름 아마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마라톤 좋아하신 분들은 그 이름 한 번 이상은 무조건 들어보셨을 건데, 이텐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케냐에. 거기에 이제 유명한 마라톤 어떤 <clears throat> 캠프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세계적인 선수들이 다 거기서 배출이 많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뭐 케냐의 선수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선수들이나 달리기 좋아하시고 마라톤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텐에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상품도 많습니다. 상품도 많고 가서 이제 그런 케냐의 마라톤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만큼 유명한 곳인데 여긴 정말 사람이 진짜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사람이 많을 때가 언제냐면은 달리는 사람들이 많을 때. 그래서 걷는 사람보다 달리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을 정도로 거기는 러닝의 어떤 성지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요. 겉으로 봤을 때는 그렇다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그 이미 이제 좀 기량이 좀 굉장히 뛰어난 그런 선수들은 자신만의 어떤 팀에 이미 소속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떤 그런 캠프 같은 데서 같이 다른 선수들과 함께 잠자고 먹고 훈련을 하고 그렇게 되죠. 그리고 여러 가지 전 세계에 있는 대회들을 나가게 되면은 거기서 우승하거나 입상권을 들어가게 되면 상금 같은 거 받는다든지 아니면 유명한 스포츠 브랜드로부터 후원 같은 것들 받아가지고 그런 걸로 돈을 벌고 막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케냐의 굉장히 중요한 그 산업자원, 그 수익 중 하나가 마라톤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이 부분은 케냐에게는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선수들도 거기 많이 이제 있고요. 근데 우리가 눈에 보는 그런 굉장한 선수들이 있으면 당연히 그렇지 못한 선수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텐에 가면 수천 명의 선수들이 그런 조직이 아닌 외부에 있다고 해요. 외부에 있는데 그 선수 중 한 명을 이제 이 뉴욕타임즈에서 이렇게 취재를 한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 로티치라고 하는 24살 된 선수, 그 선수의 이야기를 땄는데 아침이 되면은 그 스타디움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킵초게 케이노 스타디움인가? 그 킵초게 이름을 딴 스타디움이 있다고 해요. 근데 거기에 아침이 되면은 사람들이 우르르 간다고 합니다. 거기서 운동을 하고 코치랑 코칭을 받고 하는데 이게 정식으로 속해 있지 않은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운동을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코치나 이런 팀의 눈에 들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 가면은 이제 스카우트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겠죠. 거기서 운동을 하면은 그런 다른 캠프의 눈에 띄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항상 훈련을 한다고 하는데 거기서 눈에 띄지 못하면 그냥 개인적으로 운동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요. 캠프가 하는 일이 유망한 선수를 이렇게 스카웃을 해가지고요. 그 캠프에서 선수를 대회를 보내가지고 상금을 따면은 그 상금을 이렇게 쉐어하는 방식, 수익을 서로 나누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 캠프가 선수들을 양성하고 대회를 보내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죠. 근데 거기에 눈에 들어야 되는 거예요. 눈에 들어야지만 그걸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제 아까 얘기 드렸던 이 이제 다니엘 로티치라는 이 선수는 아직은 그런 캠프에 속해 있지 않은 그런 선수라서요. 아내가, 와이프가 한 이틀에 한 번 정도? 이틀이나 사흘에 한 번꼴로 1달러를 보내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돈을 가지고 먹고 자고 이런 것들 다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진흙 바닥으로 돼 있는 방에서 얇은 매트 하나 깔고 거기서 이제 숙식을 하면서 생활하고 계속해서 이제 자신의 기량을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캠프에 눈에 띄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현실이 사실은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다 잘 달리니까, 기록이 다 좋은 선수들이니까 눈에 띄기가 쉽지가 않죠. 게다가 24살이라고 하면 나이가 이미 많은 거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힘든데 어쨌든 그 책을 케냐 달리기에 관련돼 있는 책을 쓴 선수가 토비 텐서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책에서 어떻게 썼냐면은 그 건강을 위해서 달리는 사람은 절대로 찾아볼 수 없다. 모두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절실한 그런 달리기를 합니다. 절실한 달리기를 하게 되면 기록이 좋다라고 얘기한 분들도 있을 정도로 정말 그 사람들은 자신의 생계가 걸렸어요. 가족들의 생계가 걸려있는 그런 상태로 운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대부분의 선수들이 이런 이 케냐 이 이텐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가 없다고 해요. 너무 뛰어난 선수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텐에서 훈련하는 선수들의 한 95% 정도는 선수로서 애시당초 출전 자체의 경력조차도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도핑에 대한 유혹을 받게 됩니다. 도핑. 약물을 통해서 뭐 기량을 향상시키는 거죠. 선수가 이제 캠프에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돈을 얼마나 버느냐? 연 5,000달러에서 10,000달러 정도를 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탑급에 있는 선수들이야 돈을 엄청 많이 벌겠죠. 근데 그냥 캠프에 들어가서 턱걸이로 캠프에 들어가게 되면은 버는 돈이 1년에 5,000달러에서 10,000달러 정도인데요. 그 돈이라도 벌기 위해서 정말 많은 선수들이 도핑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최근에 그 아까 얘기했던 스타디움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 데서 한 번은 그걸 한 적이 있다고 해요. 그 케냐에도 보면은 이런 도핑을 방지하는 그런 그 기관이 있잖아요. 세계 반도핑 기구가 있고 그 산하에 있는 건지 케냐에 따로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케냐도 그런 기관이 있습니다. 국립기관이 있는데요. 거기서 그 스타디움 문을 갖다가 그 관계자들이 우르르 가가지고요. 스타디움 문을 전부 다 막았대요. 다 막아가지고 완전히 봉쇄를 한 거죠. 봉쇄를 하고 거기에서 운동하는 선수들 전부 다 <laughs> 잡아다가 전수조사를 하려고 했답니다. 근데 그때 완전히 그 스타디움이 아비규환이 됐다고요. 선수들은 절대로 잡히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 잡히면 안 되니까 막 담 기어 넘어서 도망가고 해가지고 완전 그 난리가 났었다라는 그런 기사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이 지금 도핑을 통해서 기량을 올려서 눈에 띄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케냐에서 도핑을 안 하는 선수를 찾기 힘들 정도 굉장히 심각한 상황까지 갔다라는 뉴스가 1년 전에도 제가 봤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선수들이 도핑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일단은 눈에 띄어야 되니까, 어쨌든 눈에 띄고 일단은 뭘 해야 되니까, 캠프에 들어가야 되니까 그렇게 자신의 몸을 그렇게 망가뜨리면서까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떤 선수들은 너무 심하게 도핑을 하면서 도핑하게 되면은 막 심박수나 심장 질환 같은 거 생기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 많은 선수들이 매년 도핑으로 인해서 사망을 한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슬픈 얘기죠. 그래서 이거는 이 도핑이라는 거는 단순히 기록을 잘 나오게 하기 위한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케냐에서 마라톤을 하는 선수들의 입장에서는 살아남기 위한 수단이에요. 수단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절실하죠. 너무 절실하다 보니까 이런 부정적인 혹은 자신의 몸을 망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한다고 해요.
연평균 소득이 케냐 그 이텐에서 연평균 소득이요 2,000달러입니다. 2,000달러. 평균입니다. 많이 버는 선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렇지 못한 선수도 있으니까 그래, 연평균 소득이 <clears throat> 2,000달러입니다. 지금 환율을 해도 우리나라 돈으로 한 300만 원 정도쯤 1년에 버는 돈이 그 정도, 평균이 그 정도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한 번이라도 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정말 모든 걸 건다고 합니다. 대회 한 번 나가면 그것보다는 많은 돈을 대회 한 번으로 벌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도핑의 유혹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이텐에 가보면은 이텐의 그 주변에 있는 그 주변 쪽에 있는 다른 도시나 주변 쪽에 있는 곳에 약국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예, 그 약국에서 이런 약물들을 공급을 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약물 공급이 그러면 이 생각 들겠죠? 아니 지금 돈도 별로 없고 지금 돈을 못 벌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마라톤 어떤 그런 캠프에 눈에 띄려고 하는 선수들의 경우에 돈이 없잖아요. 근데 돈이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도핑을 하나? 도핑도 돈이 있어야죠. 어떻게 도핑을 하나 궁금하실 수 있는데 참 슬프게도요. 그 주변에 있는 약국들이 계약을 한다고 해요. 내가 약을 너에게 공짜로 대줄 테니 너가 나중에 대회 나가서 돈을 벌면 그 수입의 일부를 몇십 퍼센트를 우리한테 줘 라는 계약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 어떤 걸 계약을 하고 약물을 제공을 한다고 해요. 이걸 보는데 진짜 그러니까 저희가 마라톤 하면 케냐, 에티오피아를 떠올리잖아요. 세계 최정상급에 있는 이 케냐의 이 마라톤의 어떤 이면이죠. 숨어있는 이면입니다. 근데 이 빈도수가 생각보다 크다고 하거든요. 어쨌든 그 정도로 약국들이 이제 계약을 해서 불법적인 약물을 줘가지고 키워가지고 자기들이 수익을 내는 그런 어떤 상황까지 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 조사를 했는데 인구 대비, 케냐가 인구 대비해서 도핑으로 출전이 금지된 선수의 숫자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체프게티 선수인가요? 여자 마라톤 세계 기록 보유자도 적발이 되었죠. 반도핑 기구로부터 적발이 되었습니다. 쓰면 안 되는 약물의 수치가 100몇십 배가 나와가지고 지금은 활동이 정지가 된 상태거든요. 그만큼 상황이 굉장히 안 좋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까지 지금 심각하게 갔느냐. 세계 육상연맹 WA라고 있습니다. 세계 육상연맹에서요. 그래서 어떤 지금 상황이 됐냐면은 케냐 정부에다가요.
무려 2,500만 달러 규모, 2,500만 달러면 도대체 얼마예요? 한 300억 이상 되는 금액입니다. 케냐의 입장에서는 큰 금액입니다. 케냐 입장에서는 2,500만 달러 규모의 반도핑 기금 조성을 해라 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케냐가 이런 반도핑을 위한 기금 조성이나 그런 활동, 도핑을 막기 위한 활동 같은 것들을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아예 케냐를 아예 국제대회에서 퇴출시키겠다라고 세계 육상연맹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진짜 상황이 좀 그렇죠. 그게 참 슬픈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슬픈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케냐 안에서도 이게 도핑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데 있다고 해요. 근데 그게 소용이 없고요. 얼마 전에는 심지어는 반도핑 교육을 했다고 해요. 선수들한테. 했는데 이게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켜서 선수들이 어떤 약을 쓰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오히려 공부를 하고 배우는 상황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많아졌다고요. 그러니까 선수들은요, 이미 지금 이 사람들은, 이 선수들은 생존이 걸렸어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들까지 완전 생존이 걸렸어요. 진짜 먹고 살기 힘들고 죽을 수 있으니까 굶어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도핑하지 마라 하지 마라가 안 통하는 거예요, 애시당초. 그래서 이런 거 먹으면 안 되고 이렇게 알려줬더니 오히려 아, 저걸 먹으면 되는구나라고 해서 약을 더 많이 먹는 그런 상황이 생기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약국들은 아예 너 나중에 돈 벌면 우리한테 쉐어해 하면서 계약서까지 쓰고 이런 상황이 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문제가 좀 생기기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특집 사실 기사들이 잘 찾아보시면 많이 있어요. 예, 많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즐기는 이 러닝과 마라톤의 어떤 화려한 <laughs> 화려한가? 마라톤이? 아무튼 그런 스포트라이트 받는 선수들 이면에는 정말 수천 수만 명의 그 이텐에 있는, 이텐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선수들이 있으니까 뭐 다 합치면 진짜 엄청 많겠죠. 수십만 명이 되겠죠. 이 많은 선수들이 생존을 위해서 이런 일까지 벌이고 있다라는 게 참 슬픕니다. 어떻게 보면은 마라톤 대회를 볼 때 그런 뒤에 숨어있는 이야기들까지 같이 보게 되면 좀 마음이 짠할 것 같아요. 케냐 선수들 보면 이제는 좀 마음이 짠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근데 도핑이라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자신의 몸을 망치는 거고 공정하지 못한 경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잘 되면 좋겠네요. 정리가 되면 좋겠습니다.